안녕하세요, 농사왕 재배입니다. 지난 이 주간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했는데요. 유튜브를 시작하고 처음 맞은 농번기에 제가 영상을 업로드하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한 참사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바쁜 틈에 영상 편집과 업로드는 못했지만 이 주간 있었던 일들을 영상으로 잘 기록해놨으니까요. 부지런히 편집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농사왕 재배맨! 안녕하세요, 농사왕 재배입니다. 오늘도 아주 중요한 작업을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뒤에 보이시는 제 비닐하우스가 제법 그럴싸해 보이지만 아직 아주 중요한 공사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어떤 공사냐? 바로 빗물을 빼주는 배수로를 만드는 공사인데요. 이 공사가 왜 중요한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제 농장의 전경을 보고 계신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비가 내리게 되면 이 면적에 내리는 모든 빗물들이 이 고랑들에 모이게 됩니다. 그럼 양이 어마무지하겠죠? 근데 저는 지난 십이월에 굴삭기 공사할 때 땅이 어는 바람에 배수로 공사를 마저 끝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물이 고여있는데 이 상태에서 비가 쏟아지게 되면은 여기 물이 넘쳐서 밭에도 들어가고 이 앞도 물천지가 되고.
하우스 전체가 흙탕물로 가득 찼습니다. 기르던 채소들은 빗물에 완전히 잠겼고 물이 빠진 뒤에도 수마가 할퀸 흔적은 선명하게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배수로를 파고 배관을 묻는 작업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로는 여기 엄청 딱딱해 보이는 관과 이 관을 연결시켜주는 도구, 그리고 뭐 글라인더, 토치 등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 이렇게 해놓고 토치로 이걸 지져서 고정시켜줍니다. 어! 배수로를 파놓으니까 고여있던 물들이 벌써 다 빠졌네요. 한번 잘 보이나 볼까요? 야호! 아우! 아우! 배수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하우스 농사를 시작할 때 하우스만 띵 하고 지어놓으면 끝일 것 같은데 배수로에 전기 배선에 관수라인에 신경 쓸 게 참 많네요. 그래도 저는 오늘 배수로는 잘 파놨으니까 이제 폭우가 와도 안전하겠죠? 만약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넘쳐서 토마토가 다 잠긴다고 하더라도 유튜브 각 오케이!
어? 여기가 막혀있으면 안 되는데?